안녕하세요. 오늘은 묵무침을 해볼 건데요. 맛살이나 crab 있으면 넣고 같이 맛있게 무쳐보겠습니다. 묵은 500g짜리 한 개, crab은 넣고 해보겠어요. 오이는 이렇게 반절을 잘라서 한 개 정도 넣어주겠어요. 양파 2분의 1 정도만, 당근은 작은 거 3분의 1 정도만, 깻잎은 큰 거 5장 정도, 상추 10장 정도, 고추는 2개 정도만 썰어줄게요. 얇게. 크랩은 손으로 떼어도 되는데 칼로 이렇게 떼어서 좀 크게 썰어주겠어요. 대파는 반절 정도 잘라서 쫑쫑 썰어주세요. 마늘 4알 정도, 마늘은 이렇게 생마늘을 조사 넣으면 더 묵무침이 맛있어요.
묵칼이 너무 깜찍하고 앙증맞아요.
천장마트에 가면은 다 있어요. 이렇게 앙증맞은 묵칼이.
네.
묵이 참 예쁘게 잘라지죠?
네. 묵칼이 앙증맞아서 그런지 묵도 앙증맞게 예쁘네요.
그렇죠?
네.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어요. 간장 3스푼, 매실청 3스푼, 식초 3스푼, 깨소금 1스푼 반, 설탕 1스푼, 고춧가루 1스푼, 2스푼 넣고 이렇게 섞어주세요. 참기름을 1스푼 정도 넣어주세요. 야채를 다 썰어서 넣은 데다가 양념장을 넣어주세요. 넣고 살살 묻혀주세요. 다 묻혀졌어요. 이렇게 예쁘게 접시에 담았어요. 막 묻혀도 되는데 카메라맨이 이렇게 예쁘게 담아놨어요. 야채에 막 넣고 묻혀도 괜찮아요. 밑에 상추를 깔고 올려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야채를 올려서 같이 먹으면 맛있어요. 다 되었습니다.